혹시 지금 남자 레깅스를 찾고 계신가요? 커스터스 남자 레깅스 타이즈 9부 2개 세트는 가성비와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 이 레깅스는 탄탄한 짜임과 뛰어난 신축성으로 운동 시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빠른 땀 배출과 건조 기능 덕분에 쾌적한 착용감을 유지할 수 있으며 고급 봉제 기법으로 피부에 자극 없이 매끈하게 밀착됩니다. 또한 보온력 테스트를 완료하여 다양한 계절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포름알데히드, 아릴아민, 알러지성 염료가 미검출되어 안전성도 보장됩니다. 착용감, 기능성, 가격 모두 만족스러운 이 제품은 다양한 색상으로도 구매 가능하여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강력히 추천하는 이 레깅스를 통해 운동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